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영상 올렸던 집 10채를 구매하고 또 유지하고 계신 한 교포분의 이야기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댓글로, 이메일로, 또 전화로 저에게 응원과 또 여러 가지 정보를 나눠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분께서 저에게 되게 좋은 정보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그 정보를 주시면서 이 이야기도 꼭 영상으로 만들면 좋겠다 라고 하셔서 오늘 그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독일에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부동산으로 부를 늘려나가는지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약간은 썰에 가깝지만 그래도 그 실제로 경험하신 분이 얘기해 주신 거기 때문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틀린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독일에 여러 가지 재테크 방법이 있지만 부동산만큼 또 수익이 확실한 재테크 방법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독일의 부동산은 유럽의 다른 국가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이나 다른 국가처럼 이렇게 버블이 꺼지거나 그럴 위험은 아직도 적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요. 특히 독일은 부동산을 소유한 후에 10년 후에 팔게 되면 그것을 통해서 얼마큼의 수익이 나도 세금이 제로입니다. 독일에서 우리 월급쟁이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엄청 많이 뛰어가죠. 물론 혜택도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우리가 체감할 때 많이 가져간다고 느끼는데 부동산은 그 부동산을 통해서 10년 후에 얼마를 벌어도 세금이 제로입니다. 그러니까는 장기 투자 요새 많이 얘기를 하죠. 특히 주식에서도 장기 투자 이야기하지만 부동산만큼 소득에 대한 세금이 제로면 그것만큼 좋은 장기 투자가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그것을 가장 잘 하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은 그럼 어떻게 부동산으로 부를 늘려나갈까요? 가장 크게 세 가지라고 합니다. 첫째는 장기 투자. 장기 투자 최소 10년, 15년, 20년까지 바라보고 투자를 하고요. 두 번째는 자녀들에게 그 노하우를 계속 전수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말했듯이 장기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절대로 한 방을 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2 밀리언 유로짜리 호텔을 40만 유로의 현금과 대출을 통해서 삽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그 호텔을 월세로 주겠죠? 그럼 세입자는 그 호텔을 운영하면서 월세를 내게 되고 그 집의 주인인 그 유대인은 그 월세를 받아서 이자를 충당하게 되고요. 몇 년 후에 그 호텔을 담보로 다른 건물을 또 구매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15년이 지났습니다. 이 건물을 담보로 최소 두 채, 세 채의 추가 건물을 구매를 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15년이 지나서 2 밀리언이 5 밀리언으로 판매가 됩니다. 그러면 3 밀리언의 이득이 생겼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세금은 제로입니다. 두 번째로 유대인들은 자녀들이 10대 중반 정도가 되면 같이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땅을 보여주고 건물을 보여주고 그 위치를 보여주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언제 이 땅을 사고 또 어떻게 이것을 변형시켜서 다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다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특히 유대인들은 절대 한 방을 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패 확률도 아주 낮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예를 든 그 유대인이 저에게 정보를 준 그분에 의하면 프랑크푸르트의 도널드 트럼프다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 부동산 부자라고 합니다. 제가 영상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 어떤 분이 저에게 그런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이게 너무 투기를 조장하는 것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독일에서는 부동산을 가지고 투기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이 집을 가지고 있고 이 집을 담보로 추가로 이 집을 사고 싶다. 그러면 정말로 철저하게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나의 수익이 얼마고 또 이 집을 통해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증명해 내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사기로 서류를 조작한다거나 나의 수입을 조작해서 더 많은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그건 어쩔 수 없죠. 그거야말로 진짜 투기죠. 하지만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 그리고 나의 수입 이것들을 통틀어서 추가 부동산을 구매하는 것이 은행에서 허락을 해주고 또 그걸로 대출받아서 추가 부동산을 살 수 있다면 그것은 투기가 아닌 나의 투자입니다. 내가 나의 현재 상황을 은행에서 모든 검토를 통해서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나는 합법적으로 다른 부동산을 구매해도 되고, 은행에서는 내가 다른 부동산을 구매해도 망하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잘 갚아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줬다는 것이기 때문에 투기보다는 투자에 가깝습니다. 독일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유대인 플러스 그 외 많은 사람들이 이미 부동산에 많이 투자해서 많은 이득을 보고 있고 또 자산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제 주변에 많이 없어요. 있긴 있지만 어떤 분들은 있지만 좀 입을 다무시고 안 알려줬으면 좋겠고, 어떤 분들은 몰라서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카메라 앞에서 대놓고 부동산을 통해서 부를 늘리십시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아마 제가 처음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거나 아니면 좀 약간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독일에서도 이제 젊은 이민 세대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전에 1세대로 오신 분들 이후에 그 자녀들, 그리고 유학생, 그리고 현재 저 같은 이런 40대 이민 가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이민 가족들이 더 미래에 대해서 또 투자에 또 재테크에 대해서 더 눈을 크게 뜨고 좀 더 적극적이고 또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 5년 10년 후에 우리도 독일에서 유대인들처럼 지금보다 더 많은 부를 누리고 또 그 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 많이 도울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그걸 통해서 이 사회에 또 이바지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독일 생활 힘내시고 모두 행복하세요.